메비우스는 저그를 피해 다른 곳에 자리를 잡고 다시 활동을 시작했어. 다른 유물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냈다더군. 디폰이라는 작고 예쁜 행성이야. 여기로군. 디폰 행성이야. <laughs> 별로 나빠 보이진 않는데.
네, 감지 결과는... 잠깐, 뭐지? 티폰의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갑자기 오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런 건 처음 봤습니다.
아, 침착해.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건가?
몇 시간 안에 태양이 폭발할 겁니다. 그 사이에 행성은 불바다가 될 겁니다. 화염파 때문에요.
불이라. 왜 항상 불인가?
다행히 행성에서 상당히 큰 저장소를 발견해서 보급고는 따로 필요 없을 듯합니다.
음, 듣던 중 다행이군. 유물은 어디에 있나?
바로 저기야. 프로토스 진영 한가운데 버티고 있지.
음, 건물의 이동 기능을 활용하면 화염파가 도착하기 전에 다른 곳에 재배치할 수 있겠어. 다만 움직일 수 없는 건물은 모두 회수하면서 다녀야겠군.
정말로 저기 내려갈 생각이야?
자, 가자고. 태양이 폭발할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어.
흠, 뭐 빨리 유물을 찾아서 여길 뜨자고. 칼날 여왕이 또 나타나기 전에 말이야.
네, 갑니다. 터빈 출력
아이, 저놈 자외선 차단제를 가져왔겠지?
스완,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요?
좀 들어보라고. 내가 괜찮은 걸 가져왔지. 밴시에 지상군을 날려버릴 수 있다고. 게다가 은폐 기능도 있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아유, 프로토스 광자포를 조심하고. 저건 은폐 상태인 밴시를 찾아낼 수 있다고.
중이야. 장전 완료.
좋았어. 자, 기지를 세우고 작전을 실행하자. 유물을 가져와야지.
뭔 일 있어요? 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화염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임스 레이너, 이놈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다. 우리의 성물을 모독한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나 이런 또 탈다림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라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라자. 예, 알았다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어. 수신 중. 완료. 출동 중. 터빈 출력 최대. 간단하군요. 이상무. 확인 완료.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쯤이야. 일이 끝내죠. 출동 중.
올 것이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중. 확실히 끝내죠. 장전 완료. 알았다, 오바. 확인 완료.
뭔 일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번엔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부르셨나요? 중상인가요? 이런, 심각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수신 중. 알았다, 오바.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그렇게 하죠. 확인 완료. 맡겨주세요. 간단하군요. 야. 출동 중.
경고. 화염파가 곧 도착합니다. 기지를 옮겨야 합니다.
동쪽에 탈다림 전초기지가 있습니다. 기지 이전에 아주 적합한 장소죠. 놈들을 처치하고 거기 기지로 삼으시죠.
장전 완료. 쯤이야.
탈다림 기지를 정리했으니 이제 잠깐 숨 좀 돌리겠군.
우리 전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아. 너희의 파멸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죽음을 자세히 기쁘게 전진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듣고 있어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상무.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쯤이야. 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입 중.
에너지가
맡겨주세요. 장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대기 중입니다.
나우포로 보내줘. 열받.
후방 뭔 일? 해?
수신 중. 뭐라고 하셨죠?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님. 후방 지원 대기 중.
통신 상태 양호.
아, 그렇소.
동맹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상무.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음. 야, 야근이다.
듣고 있어요. 네? 엔진 소리 들리는데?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야, 야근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소. 뭐 그렇게 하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터빈 출력. 완료. 장전 완료. 그렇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빈 출력 최대. 완료. 네, 그렇죠. 마음대로 야. 확인 완료. 장전 완료.
끝내죠. 간단하군요. 터빈 출력 최대로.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보는
뭐라고?
무슨 일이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수신 중. 진입 중. 알았다, 오바. 맡겨주세요. 끝내죠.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아, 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좋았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요?
네?
말씀하시오.
듣고 있어요. 뭐라고 하셨죠?
연.
통, 수신 중. 통신 상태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
네? 통신 상태 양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상무. 알았다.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양호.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봐. 작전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좋아, 유물을 손에 넣었다. 짐들 챙겨, 여길 떠나자.
우리는 우주 끝까지 이놈을 쫓을 것이다. 이놈의 불경스러운 행위는 천벌을 주고 마땅해.